먼저 25평형 15억 9천에서 16억 5천, 33평형 18억 3천에서 20억, 전용 114타입 21억 3천에서 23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여유로운 주거환경을 누릴 수 있는 공덕자이아파트, 현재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물건이 있으시면 상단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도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공덕자이는 5호선 애오개역 3번, 4번 출구에서 나오면 바로 위치한 초역세권 단지이며 2호선 아현역도 도보로 가깝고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차 이동 시 마포대로와 마포대교를 통해 여의도, 시청, 광화문, 서울역 등 중심 업무지구로의 출퇴근이 용이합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내 상가를 비롯해 상권이 잘 갖춰져 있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현대백화점, 이마트, 롯데마트, 롯데아울렛, 세브란스병원, 강북 삼성병원 등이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소이초등학교가 단지 뒤편과 맞닿아 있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합니다. 외에도 아현중, 환일중고 등 도보로 모두 가깝게 위치한 으뜸 환경입니다. 공덕자이아파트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